안녕하세요. 민화 도슨팅 지원하는 양정화입니다. 이 작품의 제목은 창작민화 행복의 조건입니다. 십 호 크기로 탁본 작업과 민화기법으로 완성한 민물고기 어해도입니다. 이 작품은 일반적인 민화본을 뜨는 것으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탁본을 만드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탁본의 방법 중 간접 어탁법으로 탁본을 만듭니다. 물고기 위에 한지를 올리고 먹물로 두들겨 찍는 방식입니다. 건조된 어탁본의 실제 쏘가리의 모습을 보고 민화도안을 제작합니다. 이합지로 아교반수를 마친 화판 위에 만들어진 도안을 스케치합니다. 전통 민화기법으로 밑색을 칠한 후 여러 번의 바림 작업을 거칩니다. 바림은 물로 그라데이션 하는 작업입니다. 이번에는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쪽에는 동자개, 빠가사리라는 이름으로 익숙한 물고기입니다. 한 쌍으로 사랑을 의미합니다. 중간에는 쏘가리입니다. 민화에서 궐어라고 불리는 쏘가리는 궁궐의 궐과 발음이 비슷하여 궐에 들어간다는 출세를 나타내는 쏘가리입니다. 쏘가리에 관한 옛 자료를 살펴보면 복숭아꽃이 필 때 출세를 한다는 의미로 당나라 숙종시대 장지화의 어부사시에서 찾아볼 수 있죠. 이 시의 핵심적인 시구에 도화 유수어비, 도화 유수궐어비는 복숭아꽃이 흐르는 강물의 쏘가리가 살이 오르고 라는 뜻입니다. 민화에서는 복숭아꽃과 쏘가리를 함께 그려 표현합니다. 이 작품에서도 복숭아꽃과 쏘가리를 함께 그려 출세의 극에 달함을 표현합니다. 아래에는 메기를 그렸는데요. 메기에 관한 옛 자료를 살펴보면 메기와 대나무라는 말로 한자어 점어죽간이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풀리지 않는 고난이나 성취하기 어려운 일을 의미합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뜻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메기는 물이 내리 흐르는 곳에서 점프를 뛰어 대나무로 뛰어오른다고 합니다. 고난을 극복하고 출세의 길로 들어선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죠. 이 작품에서는 거슬러 올라야 하는 운명을 가졌지만 잠시 쉬고 있는 메기를 표현했습니다. 저는 도전하고 시도했던 일들이 안 좋은 결과를 남긴 적이 있는데요. 그때마다 그냥 이대로 가만히 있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작품의 메기도 여러 번 도전에 지쳐서 바위 틈에 숨어 잠시 쉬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안정된 삶이 행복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다시 점프를 뛰어야겠죠. 운명이니까요. 행복의 조건이 무엇일까요? 힘든 삶이라도 나를 사랑해주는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행복할 것이고 자기 분야의 성공과 출세로 행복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안정적인 삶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행복의 조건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이 모두를 다 가져야겠다는 생각도 가지고 계시나요? 이상으로 행복의 조건의 도슨트 양정화였습니다.